아, 이게 뭔가요?
어이구.
예, 사실 뭐 예, 괜찮습니다.
뭐, 아, 뭐
그래요?
네.
비교할 대상도 아니다.
아,
그런 뜻인 거죠.
어, 진짜 생각도 안 하고
그래요. 알겠습니다.
어, 생각도 안, 하,
있었다라는 얘기인가 봐요. 어,
야,
안 어, 당치도 않다.
어. 무슨 얘기냐는 소리네요.
뭐 이런 얘기인 것 같아요.
깜짝 놀란 처음부터 수영이는 보컬도 아니다.
예.
예.
어이구.
어, 야, 일단 돌려보겠습니다.
노래 되게 잘하시던데.
어, 예.
예.
지금 윤도현 씨 옆에 있다 괜히 자기가 기분 나빠가지고.
아니, 말을 왜 그렇게 해요?
좋습니다. 아, 윤도현, 수영 씨 멈춰 외쳐주시고요.
네.
예선 대진표 돌려주세요.
주세요.
멈춰.
아, 주얼.
주얼리. 자, 다음은 윤희석 씨, 안상태 씨 자리해 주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예, 아,
저는 오늘 제일 기대되는 팀이 이 팀이에요.
그래요. 예.
윤희석 씨는 왜 인사를 본인이 남잔데 이렇게 가리면서 인사를 하는지 약간 좀 정신세계를 우리가 오늘 프로그램 끝날 때까지 한번 살펴보아야 할 것 같아요.
그래요.
기대해 주세요. 예.
자, 예선 대진표 돌려주세요.
주세요.
멈춰.
아, 예.
자, 이렇게 되면은 어, 우리 에스엠 우리 려욱 루나 대 어, 그다음에 아, 대선배님과 함께하게 됐네요.
네, 여행 스케치와 박정수 선배님. 네네네.
예, 예, 예.
첫 번째 대결, 윤도현, 수영 대 주얼리.
야, 드디어 이분이 나올 줄은 몰랐네요.
아, 기대돼요.
예. 한밤의 티비 연예 우리 윤도현 씨와 우리 수영 씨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너무 너무 긴장되시죠?
정말 최악인데.
아, 윤도현 씨가 또 이번에 구집 앨범이에요. 와이비 Real Impulse. 아, 무슨 뜻이에요? <laughs> 전혀 모르겠네. 음?
이제 릴 테이프에서 저희가 one take로 녹음을 했어요. 그래서 릴 테이프에 담긴 자극 뭐 이런 뜻입니다.
아,
음,
그러면 아, 이번에 그리고 와이비가 미는 발라드 곡이 뚜껑 별꽃.
제목이 참, 예, 독특해요.
네.
이게 뭐예요?
뚜껑별꽃?
해가 뜨면 뚝 꽃이 이렇게 열리고 해가 지면 바로 닫혀요.
어머, 어머.
네.
어, 그러면 요거 살짝 일 절만 들려주시면 긴장 좀 풀리실 것 같은데.
그래요. 그거 들려주시면서 긴장을 좀 풀어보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지울 수 있어, 널 지울 수 있어. 얼마나 힘들지 모르지만 그래도 우리 함께 했던 날들을 여전히 사랑으로 남았어.
어이구. 아, 진짜 멋있어요.
아, 아 근데 어쨌든
멋있네요. 멋있다고요.
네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떨려가지고.
아, 또 우리 수영 양 하면 또 이제 연기돌 아닙니까?
그렇죠.
예. 이종혁 씨하고 지난 스킨십이 많았죠?
많진 않았는데 마지막 회에 이제 좀 있었죠.
네네. 찐했죠, 찐했죠. 예, 예, 찐했죠.
네. <laughs>
뭘 보여줘? 어, 어색할 것 같아요.
아, 저는 워낙 너무 편안하게 해주셔서 되게
어,
아, 이종혁 씨가
안, 아니, 그러니까 안 어색할 줄 알았는데 막상 하고 나니까 되게 어색한 거예요.
어.
그렇죠.
그래서 참 되게 기분이
음, 음,
그 뒤로 안 봐요?
묘하더라고요.
어,
<laughs> 아유, 아니요.
연락 안 하고.
계속 연락 또 하면서
아, 어.
어,
네, 잘 지내고 있습니다.
이종혁 씨가 워낙 잘 챙겨주죠.
너무 잘 챙겨주셨어요,
음.
어.
정말로.
예. 자, 이어서 우리 예원 양 또 우리 아, 세미 양 오랜만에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요번 신곡이
Hot and Cold.
Hot and Cold.
어, 어, 어. 왜 제목이 Hot and Cold?
이제 여름이면 뜨겁기도 하고 굉장히 이제 또 차갑기도 하잖아요.
차가운 음료도 원하고.
음.
그렇죠.
어.
그래서 Hot and Cold가 아닌가.
자, 예선전은요. 도전 오십구 곡이고요. 두 번 틀리면 탈락입니다. 자, 그럼 먼저 윤도현 씨하고 수영 씨 갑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룰렛이 돌아가면 수영 양 멈춰 이렇게 외쳐주세요.
네. 아, 번호로 부르는 거 아니에요?
자, 아니에요. 그건
룰렛이에요.
아,
그건 조금 예전 얘기고요.
윤도현 씨 뭐 하세요?
알겠습니다.
다리 풀렸어요?
윤도현 씨
다리가 풀려가지고 지금.
저런 저런.
아, 너무 긴장을 하세요,
큰일이네.
자기 노래도
아니 그.
정말.
가사가 틀린다는 분이니까
근데 이럴 때일수록 빨리 시작을 해야 돼요.
네.
좋습니다.
자,
예, 예.
갑니다.
돌릴게요.
룰렛 돌려주세요.
주세요.
멈춰!
일상 겸손은 힘들어.
세상에는 이런 사람 저런 사람, 세상에는 잘난 사람 못난 사람, 많고 많은 사람.